바로 나가서 문을 클릭을 해야 됩니다. 팔십칠 갑니다. 안 튕겼죠? 가면서 아! 이런 거를 대비해서 항상 날개를 미리 펴놓는 겁니다. 튕겼을 때 바로 날 수 있게. 지금 제가 선두에 있어서 좀 괜찮습니다. 이거 뒤를 먼저 혹한 화상, 냉소, 백부장 두 방 때리고, 성문인데 큰 거 한 방, 냉소 좀 빠른 걸로. 이 정도면 괜찮죠? 들어가서 냉소 옆으로 빠져서 또 위에 냉소. 이러면 좀 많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화상 냉소, 냉소 하고 저 옆에, 그리고 위에 오브젝트들도 많이 때려 놔야 되죠. 위에 이런 것들 좀 시전 속도가 빠르고 그런 것들 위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취향을 또 많이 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바람의 칼날을 요새전 때 좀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어, 왜냐하면 우리가 즉시 시전 같은 스킬이 많이 없습니다. 많이 없고 이건 좀 멀리서 터지니까 어, 점수 괜찮게 먹었죠. 네, 내려가시면 됩니다. 바람의 칼날 같은 경우에는 시전 속도도 빠르고 데미지도 좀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어, 한 발 한 발이 소중한 저희한테 특히 좀 시전 속도가 빠른 게 없죠. 이 초, 일 초짜리도 데미지가 좀 약하고, 그래서 요새전 할 때 그런 한 방 한 방이 좀 큽니다. 차이가. 어, 이 분 시간 여유롭네요. 음, 비룡을 하나 더 먹어주고, 음, 여기에 마증이 사 높습니다. <laughs> 이렇게. 그래서 사라도 더 딜을 할 수 있게끔 다시 지상에 적합한 세팅을 해주시고, 강보가 돌아오면 바로 강보를 켜줄 거예요. 투강보를 쓰는 게 안전하기 때문에. 그래픽 설정은 저번 영상에도 있었는데 거의 타협 없이 쓰고 있습니다. 음, 간단 종족. 다시 도핑 천천히 새로 하겠습니다. 이 딜을 하실 때 신장이 처음에 광역 그 스킬을 써요. 그때, 그때 안 맞는 게 좀 중요합니다. 그때 환영을 써서, 그때부터 환영을 써서 날개를 계속 유지하는 게, 비행을 유지한 상태로 딜을 하는 게 좀 많이 유리합니다. 사 분. <clears throat> 삼 분 때부터 원래 시간을 보면서 사 분을 딱 시간을 맞춰서 날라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죠. 그래서 그냥 일찍 날라 있겠습니다. 날개를 일찍 피고 언제 뜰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템 냉소 강복 키고 마족이 많이 오네요. 이제 뜨거든요. 바로 바이젤을 냉소 혹한을 쓰면서 바로 켜야 됩니다. 루미에를 키시면 안 돼요. 이제 뜨죠. 냉소 사이에 스킬을 쓰신다고 생각하고 강력한 거를 많이 씁니다. 광역 찍기, 환영, 이제 디피를 써야겠죠. 진노 한 번 더. 이걸 진노를 잘못 쓰면 저 쫄이 저를 봅니다. 그래서 광역을 웬만하면 안 쓰시는 게 좋아요. 지금 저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쓰고 있습니다. 신약도 먹어주고 음, 바이젤이 한 번 더 돌아올 수도 있고 안 돌아올 수도 있는데 제일 큰 걸로 작살로 마지막. 아, 편지가 오긴 왔습니다. 지금 점수 진짜 괜찮게 먹었거든요. 이 정도면은 영웅장을 노려볼만 하죠. 오늘 음, 다른 분들이 세팅을 어떻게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영웅장을 노려볼만 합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 이, 어, 공성전을 할 때는, 요새전을 할 때는 쫄 그 시공의 회랑을 쓰고 신장이 어, 용시, 그 쫄을 소환하는데 이 화염폭발까지 써버리면 다 날 봐요, 쫄들이. 그래서 이거 대신 박칼 같은 거, 그리고 루미에 대신 또 다른 것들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, 어, 네, 영웅장이 왔습니다. 여섯 개. 아까 하층에서 좀 부진했던 거를 다행히 만회를 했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이 크로탄, 크로탄 영상이 벌써 두, 두 개째인데 그래도 어, 한 번씩 더 어, 봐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. 네.